안녕하세요. 결혼하자맹꽁아드라마 방송의 스토리와 다음회에 대한 분석을 시작해 볼 텐데요. 드라마가 계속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맹공이가 제대로 생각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맹공이는 지금 구단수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구단수가 맹공이하고 결혼한다고 해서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게 없습니다. 구단수 할머니가 문제이긴 하지만 그건 해결될 상황이죠. 구단수 할머니가 오드리에게 악행을 만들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구단수가 맹공이하고 결혼한다고 해서 할머니가 맹공이에게 악행을 만들기는 힘들 것 같네요. 오드리와 오드리의 남편과는 다른 입장이죠. 오드리는 집안이 좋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 구단수 할머니가 그랬고 지금은 맹공이가 안 좋은 집안이라던가 그런 설정은 없습니다. 하지만 맹공이에게 친자식이 있으니 그것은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구단수가 제대로 잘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실 구단수와 맹공이는 걱정할 게 없다고 봐야 하는데요. 그 와중에 구단수는 결국 맹공이를 찾아갔네요. 맹공이에게 만나자고 했지만 구단수가 있는 곳으로 나가지 않았죠. 구단수가 맹공이를 많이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서민기는 맹공이를 먼저 찾아왔습니다. 맹공이에게 서민기는 결혼하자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구단수가 맹공이에게 고백할 것을 듣고 서민기가 바로 찾아온 건데요. 서민기는 구단수를 받아들이지 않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서민기는 아들을 생각해서 자신과 결혼해야 한다고 하네요. 어쩌면 이렇게 서민기라는 인물은 뻔뻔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언제는 맹공이에게 진짜 자신의 친자식인지 확인했고 사실 맹공이에게 자신의 아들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죠. 맹공이를 의심했던 것이 바로 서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자신의 인생은 끝났다고 말하면서 서민기는 맹공이에게 결혼을 하자고 이야기를 하네요. 맹공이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면서 이러네요. 아무리 맹공이의 아들이 서민기의 친자식이라고 해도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민기의 친자식이라고 해도 맹공이 역시 서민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서민기와 행복하게 살아갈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런데 둘이 어떻게 결혼을 하겠어요? 지금 보아하니 구단수를 맹공이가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맹공이한테 구단수가 확실하게 결혼을 하자고, 결혼해서 우리 둘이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자고 이야기를 하니 결국 맹공이는 혼자 이야기를 하네요. 혼자 생각으로 정말 구단수 너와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 맹공이를 보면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맹공이 자신도 구단수를 많이 좋아하고 있는데 아무 말도 할 수 없으니 말입니다. 구단수의 고백을 받아들이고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가면 되는 건데 보아하니 지금 맹공이 아버지도 구단수의 마음은 외면하네요. 맹공이가 구단수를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맹공이 아버지는 구단수와 결혼을 할 수 없다고 말하대요. 자신의 과거 때문에 구단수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면서요.
정말 맹공이 아버지를 보고 있으니 답답하더라고요. 맹공이가 좋아하고 구단수가 좋아한다는데 왜 받아들이지 않는 건지 말이죠. 그리고 이제는 맹공이 아버지가 확실하게 말을 해야 합니다. 과거에 구단수 아버지에 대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야죠. 그리고 구단수 할머니에게 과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전부 솔직하게 말을 해야 합니다. 답답하게 진행이 되지 않고 이제는 시원하게 전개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과거 구단수 할머니는 구단수 아버지와 오드리의 결혼을 막아섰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건 구단수가 아니라 구단수의 아버지니까 가능했던 거죠. 부모님이니 막아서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구단수의 입장은 다르죠. 구단수의 할머니입니다. 평생 구단수를 챙기면서 구단수와 함께 지낸 것도 아니죠. 그런데 구단수가 맹공이와 결혼하겠다는데 할머니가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구단수의 할머니라고 해도 구단수는 외면하게 될 겁니다. 구단수가 할머니하고 평생 함께 살아갈 것도 아니고 같은 집안에서 함께 살아야 하는 것도 아니니 말입니다. 결국 구단수는 맹공이와 함께 결혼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구단수의 행동을 보면 확실하게 책임을 지려고 하는 인물이고요. 당연히 서민기라는 인물보다 구단수가 더 좋은 사람입니다. 그 사실을 맹공이 역시 잘 알고 있고요. 그러니 맹공이가 구단수를 좋아하게 된 거고요. 아마 서민기와 강진아의 결혼도 제대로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아마 둘은 악역이고 악행을 많이 만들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서민기와 강진아는 마지막 회에서 결국 죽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서민기는 구단수의 회사를 가지고 가려고 계획하고 있기에 인과응보의 결말로 당연한 결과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진행되는 상황을 보니 서민기가 결국 맹공이를 선택했네요. 서민기는 맹공이와 결혼하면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결국 자신의 인생은 어쩔 수 없이 성공할 수 없다고 말하네요. 그러면서 강진아에게 헤어지자고 이야기를 하고요. 서민기가 책임감이 없는 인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맹공이에게 친자식이 생겼다는 것을 알고 자신이 해결하려는 모습이네요. 서민기가 그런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제는 달라질 게 없을 텐데요. 이미 서민기가 아닌 구단수를 좋아하게 된 게 바로 맹공이입니다. 맹공이는 이제 서민기하고 결혼을 할 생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서민기가 고민을 하고 있어도 맹공이는 이제 구단수에 대한 생각만 하고 있는 겁니다. 구단수도 이제는 모든 것을 알게 되었고 말이죠. 구단수가 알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면서 구단수가 사실 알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거든요. 구단수가 알면 마음이 많이 힘들어할 게 당연하니 말입니다. 구단수는 어떤 맹공이의 모습이라고 해도 받아들일 것이 분명합니다. 서민기의 친자식을 가지게 되었다고 해도 구단수는 맹공이를 선택할 테니 말이죠. 결국 구단수는 맹공이를 찾아왔더라고요. 맹공이 집으로 찾아와서 구단수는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맹공이에게 그 아들의 아버지가 되겠다고 말하네요. 정말 세상에 어떤 이런 사람이 다 있을까요? 구단수처럼 이런 사람은 잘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자신의 친자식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구단수는 맹공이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맹공이와 함께 맹공이의 아들을 지켜주겠다고 말이죠. 구단수는 정말 대단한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얼마나 맹공이를 좋아하면 구단수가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맹공이는 구단수의 고백을 들으면서 정말 좋아하는 마음이었지만 구단수를 선택할 수 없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네요. 맹공이는 구단수가 고백해서 너무 좋았다고 하네요. 그런데도 구단수를 받아들이면 자신이 좋은 사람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구단수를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구단수의 인생을 생각한다면 맹공이는 구단수를 놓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단수의 고백을 받아주지 못했던 거고요. 그런데 구단수에게 고마워서 구단수에게 너무 미안해서 힘들어하네요. 그 상황에서 결국 구단수는 서민기를 찾아갔는데요. 서민기를 찾아가서 맹공이를 어떻게 할 건지 확인을 하네요. 보아하니 서민기는 정말 맹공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서민기는 강진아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지만 어쩔 수 없이 맹공이를 선택해야 한다고 하네요. 맹공이에게 친자식이 있으니 서민기는 맹공이와 결혼을 하겠다고 말이죠. 맹공이와 함께 시간을 보냈던 것을 후회한다고 말이죠. 맹공이와 아침까지 시간을 보내서 너무 후회한다고 말이죠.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구단수는 확실하게 마음을 가지네요. 구단수는 앞으로 자신이 맹공이를 책임지겠다고 하네요. 정말 구단수를 보면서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단수가 맹공이 옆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요. 구단수가 아니었다면 맹공이가 지금의 이 힘든 시간을 어떻게 지냈을까요? 한편 강진아는 지금 서민기와 결혼할 수 없다는 사실에 많이 복잡한 마음인데요. 맹공이도 서민기와 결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서민기가 아닌 구단수를 좋아하고 있는데 맹공이가 서민기의 친자식을 가졌다고 해서 서민기를 선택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구단수는 오히려 좋아 보이는 모습이네요. 구단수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단수는 이제 맹공이가 서민기도 아닌 자신을 선택할 가능성이 생겼다고 판단한 겁니다. 맹공이는 구단수를 걱정해서 친구로 지내자고 했다는 것도 알았고요. 이제는 둘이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었으니 맹공이만 결정하면 될 텐데요.
구단수는 자신이 아버지가 되겠다고 했으니 둘이 결혼을 준비하면 될 겁니다. 물론 구단수 집안에서 당연히 맹공이를 받아들일지 걱정입니다. 구단수 할머니가 정말 문제가 많은 인물이죠. 구단수 할머니는 오드리를 며느리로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구단수의 친자식이 아니라 서민기의 친자식을 가진 맹공이를 과연 받아들일까요? 구단수 집안에서 맹공이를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됩니다. 지금 보아하니 벌써 구단수 할머니가 맹공이를 찾더라고요. 맹공이는 아마 구단수를 위해서라도 결혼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할 것 같네요. 당장 구단수와 맹공이가 결혼하는 것은 힘들 것 같고 아마 서민기 친자식이 아니라 구단수 친자식이었어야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조만간 서민기는 죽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결혼하자 맹꽁아 드라마에 대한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릴게요.